나도 일부러 이러고 싶겠냐.
야, 옥자랑 나한테는 왜?
오킹님이랑 할 기회가 몇 번이나 되겠냐 솔직히.
야, 내가 옥자랑 나한테는 왜 안 미안해하냐고, 씨발!
Oh yeah.
어, 쌍베님! 왜 여기 있어? <laughs> 이거 같이 태어났다니까?
아, 다 들어오셨나요?
아니, 씨발.
진짜 죄송한데 저 초대 한 번만 다시 해주세요. 이상해가지고. 아니 이상하다니까 좀 부탁드립니다.
아니, 쌍베님!
예.
같이 태어났다니까!
아, 또 오킹님 오셨는데 이런 또 추태를.
아이씨.
자, 여러분 디스코드 이제 다 껐습니다.
아니, 쌍베님 같이 태어났다니까!
자, 뭐야, 강소연이랑 나랑 같이 왔어?
오! <laughs> 아니, 왜 절고 있어, 씨발. 나 근데 기쁘지가 않아.
이란선 쌍둥이 온.
아, 싫어. 쌍둥이인 거 싫어. 아, 왜 아직도 절고 있냐고. 아, 나 진짜 아픈 사람 모시고 가야 되잖아.
석상 눈빨이라 유비하자. 아, 왜, 왜?
쌍베님, 저 그냥 모르는 척하고 그냥 같이 안 태어났다 하고 그냥 저 꺼지면 안 될까요, 혼자?
아, 미안해.
같은 집 말고 그냥 집 하나씩 털죠. 도움이 필요하면 소리 질러.
네, 알겠습니다.
쌍베님, 쌍베님 쪽으로 좀비 다 가는데요?
아, 저, 아니, 저, 아니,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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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너무 짐짝이라 생각하지.
쌍베님! 쌍베님!
아,
No!
아, 아니,
야, 이쪽으로 와!
아니,
No! 쌍베님!
그,
쌍베님, 내가 밖에 좀비 많다 했잖아!
선생님, 네, 아니, 아니, 우리.
이거 쌍베님이냐? 씨발, 존나 때려. 개꿀. <laughs> 야, 뭔데 갑자기 이렇게 좀비가 많이 생겼냐? 야, 뭐야, 치즈 모자 쓴 좀비다!
듣기 싫으면 대충 챙겨서 그냥 가자.
여보세요? 어, 어여여여여, 나 여여여여여여. 너 어디야?
우리 나 군부대 있어 오킹님이랑.
오킹님이랑 군부대야?
어.
쌍베님은?
몰라.
아, 그래, 나도 이제 갈게. 나 저 파밍이 끝나가지고 이제 갈게.
빠, 빨리 와!
어, 나 빨리 갈게. <laughs>
빨리 와야 돼!
어, 엄청 빨리 와야 돼?
엄청 빨리 와야 돼!
내가 곧 갈 건데 기대해도 좋아?
아 기대해도 좋다고 알았어.
어, 선물 잔뜩 가져갈게. 나 거의 다 왔어, 군부대.
나중 나갈게.
에헴, 뭐 마중 나와?
뭐야?
뭐, 안녕.
우와! 우와!
<laughs> 뭐 됐어 됐어.
우와, 개지린다!
혹시
얼른 들어가, 들어가!
어, 아니 여기 탈 자리 없어. 좌석에 아이템이 너무 많아서 탈 자리가 없다고.
에, 뭐야, 뭘 이렇게 끌고 왔어, 씨! 에, 데려가, 씨!
<laughs> 그 내가 끌고 왔어. 그냥 와, 그냥 와.
야, 이 뭐야, 이거 데려가! 나 데려가라고!
아, 씨발, 자리 없어.
아이.
<laughs> 자리 없어, 미안해.
Somebody help me!
옥자야! 아! 옥자야! 언니가 미안해.
안 다쳤어? 미안해. 내가 버스로 쳐서. <laughs> 아씨, 움칫뚜찌거리네.
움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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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칫.
춤이 그게 뭐야. 이 정도는 쳐줘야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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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움칫뚜찌뚜찌뚜찌 움칫뚜찌뚜찌. 어우 야, 허리 부러지겠다. 아니 그래서 옥자야 뭐가 그렇게 바빠? 언니가 버스에 있는 거 좀 옮겨놓으라 했잖아.
나 밥 먹고 있어 언니. 나 지금 비몽사몽이야.
화났다 화났다.
비몽사몽이고 자시고 옮기는 것 정도 할 수 있잖아.
언니가 해!
오.
왜 나한테 맨날 시켜?
나 일하는 거 안 보여?
언니 태어난 게 다야?
너 내가 가져온 무기 쓰지 마. 이년이.
안 써, 안 써!
언니한테 아주 그냥 말대답을
싸우지 마.
오킹님! 소연 언니가 계속 뭐라 해요!
따박따박 그냥.
싸우지 마, 싸우지 마.
전현 저거 말하는 것 봐 저거. 어?
저는 <laughs>
<laughs> 너 그거 내가 가져온 치즈모사 벗어 이년아. <laughs>
싫어, 늙은 년아!
야 씨발 늙은 년.
나는 딴 데서 잘게.
침대 세 개 갖다 놨어요, 오킹님.
어, 나 너네랑 자기 싫은데.
미안해, 언니.
<laughs>
화해하자. 내가 말이 심했어.
인생 힘드네. 나 됐어. 담배 피우고 온다. <laughs> 씨발 늙으면 나가 죽어야지. 여기 못해도 여기 길만 좀 이렇게 뚫어놓으면은 쌍베님. 야, 이 정도면 우리가 쌍베 찾으러 가야 되는 거 아니냐?
여기는 기학생인데 나 저는 그 뭐야 그 로지텍 이슈가 있어가지고 좀 다 같이 못하고 그 나머지 세 분은 지금 즐기고 있는데 예 저만 지금 존버가 안 되고 있습니다.
아 씨발! <laughs> 야, 말 개많다.
이 뭐 어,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laughs>
어디서 중얼중얼.
그 한마디로는 그냥 개 창이 난 겁니다. 예, 지금 창이 났고 아 이게 지금 아 저도 이거 오킹님 오셨을 때 이런 상황이 일어나서 너무 죄송하고 그냥 세 분에서 즐기실래요?
어, 이거 무기 좋은 거다.
저는 그냥, 그냥 뭐 이렇게 그냥 방 싸게 봐도 됩니다.
지금 아예 접속이 안 되시는 거예요?
아 그냥 그냥 방송이 안 켜져요. 오류가 떠가지고 아예 안 켜져요.
아,
야, 일단은 기지로 돌아가서 저기 디코를 키든
응, 응.
아니 근데 저는 그 세 분에서 해도 돼요.
어떻게 해야 할 듯? 쌍베님, 우리 기지로 돌아가서 디코 금방 킬게요.
기다려보세요.
선생님 님이 디고 키든 말든 상관없고 내가 방송이 안 된다고 지금.
<laughs> 아니 씨발. <laughs> 씨발 사람이 존나 별로다 진짜.
<laughs> 걱정해줘도.
아 왜 오킹님 왔을 때 이러냐. 아.
빠니가 싸우는데 설명하는 본연의 역할을 하는군요.
아니, 난 진짜 난 오히려 웃겨, 웃겨 죽을 것 같고.
내 이런 말 안 할라 했는데 즉 같아서 나도 씨발 대기업 해야겠다. <laughs> 오늘부터 방송 열심히 합니다. 개씨발. 야, 나 진짜 이- 아직도 존나 역겨운 게, 야, 옥자랑 나한테는 왜, 야, 내가 옥자랑 나한테는 왜 안 미안해하냐고 씨발.
아니 일부러 일하는 게 아니고 다들 일부러 이러고 싶겠냐. 오킹님이랑 할 기회가 몇 번이나 되겠냐 솔직히.
사람이 별로라 그래.
오킹님이 다음번에 약속해 주신다면 이제 끌 수 있지. <laughs> 다음번에 다음번에 뭐 쌍베님이랑 같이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하는데 뭐 아 난 이제 시간 안 돼요.
아니, 왜 나, 아니, 왜 나, 내가 왜.
난 이, 오늘이 마지막입니다 이러면 이제 그냥 서버 이것만 켜놓지. 이 악물고 무시하죠.
야, 야, 소연아. 진짜 사람이 별로긴 하다.
이 사람 진짜 존나 별로다 씨발.
쓰레기 새끼.
천하인 조건.
안 되겠다 씨발. 오늘부터 <laughs> 방송도 열심히 하고 야 저 뭐야 유튜브 공부하고 온다 씨발. <laughs> 오늘부터 살 빼고 역캠 간다.
아.
왜 내가 쓰레기냐.
족같아서 내가. <laughs> 개씨발 개씨발.
이게 좀 내가 지금 제일 괴롭지.
야 옥자야.
진짜 아까부터 계속 말했지만 오킹님이랑 합방할 기회가 몇 번이나 되겠냐.
야 옥자야, 너도 오늘부터 코스프레 존나 달려서 대기업이나 해라 씨발.
아니, 아니, 나는 괜찮아. 난 정말 괜찮아.
<laughs> 야 저딴 쓰레기 새끼 오기 쉽게 좀비 정리해둔 거 실화냐?
아니, 근데 이거.
<laughs> 야 그래도 이거 정리하면은 쉽게 오지 않을까 하고 저기서 씨발 좀비 잡으러 간 거, 야 이거 맞냐?
난 진짜 저렇게 안 늙을 거야.
안 늙을 거야.
야 늙는다고 저렇게 되는 게 아니야 옥자야.
안 늙을.
<laughs> 저 태생이 쓰레기 새끼야.
난 그냥 저런 사람이 되지 말아야겠다.
옥자야, 내가 이쁜 옷 선물해줄 테니까 나는 글렀고 네가 좀 대기업 좀 해봐.
아. 야, 뭐야, 들어와 있어.
<laughs> 내가 옷 선물해줄게.
나 오늘부터 장비 끼고 좀 장비 끼고 미드 좀 강조해볼게.
난 글렀어.
믿는 척 강조해본대.
나 오늘부터 좀 미드 차이를 좀 보여줘야겠다.
이거 제가 다음번까지 꼭 고쳐오겠습니다. 혹시 뭐 옥자님이나 강소연님이나 오킹님이 한 번만 더 이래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다음번에 무조건 이게 대가리, 대가리가 봉합, 대가리 깨져도 봉합해서 오겠습니다. 예.
아니 저거 대본 있어? 어쩔 수 없지 뭐 어떡해.
소연님이랑 옥자님한테 너무 죄송하고 일단 아, 저, 저도 사태가 벌어질 줄 몰랐어요.
<laughs>
<laughs>
예, 아, 저 정말 아, 너무 죄송합니다.
야, 야 나랑 옥자한테 사과할 정도면 이거 진짜 미안한 거 맞음?
예.
야, 진짜 미안한 아.
진짜 미안한가 봐.